안녕하세요, 백년이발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가르마에 스크래치를 넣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스크래치를 넣는 스타일들이 여러 개가 있죠. 어, 사이드 파트라든가 또는 하이엔타이트, 아니면 이게 일반적인 스타일에서 그냥 스크래치를 넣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. 자, 그런데 과연 이 스크래치를 넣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과연 나한테 어울릴 것인가, 너무 과하게 보이지는 않을까, 이렇게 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. 자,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스크래치의 장점과 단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스크래치의 장점은요, 굉장히 명확합니다. 일반적으로 탔을 때 이 가르마 라인보다 스크래치를 넣었을 때는 훨씬 더 깨끗하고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스타일이 좀 더 깔끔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스크래치를 넣게 되는데요. 사이드 파트나 하이엔타이트에 스크래치가 없으면 좀 두리뭉실한 느낌이 나거든요. 그런데 스크래치가 빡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그 스타일이 완전히 확 살아납니다. 그래서 그 스타일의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서 스크래치를 넣는 거를 많이들 선호를 하시고 또 그렇게 알고들 계십니다. 자, 스크래치에 고민이신 분들은 아, 스크래치를 넣었을 때 과연 이게 너무 좀 과하지 않을까? 그렇게 보이지 않을까? 좀 세 보이지 않을까? 이렇게 고민을 하시고 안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일단은 제가 권해드려 가지고 스크래치를 넣었을 경우에 한 열 명 중에 열 명이 다 만족을 하셨어요. 너무 과하지 않거든요. 그냥 깔끔하게 적당하게 넣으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장점 두 번째는요, 혼자서 스타일링을 하실 때 머리를 감고 머리를 이제 내가 스스로 스타일링을 할 때 가르마를 타야 되는데 라인이 딱 선명하게 있으면 가르마를 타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그래서 스크래치를 넣게 되는데요. 그 스크래치의 장점이 두 가지는요, 굉장히 편해요. 그리고 보기 좋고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스크래치를 넣는 거예요. 자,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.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. 스크래치의 가장 큰 단점은요, 그 기간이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. 사람의 머리는 계속 자라나기 때문에 하얗게 스크래치를 넣더라도 한 일주일 정도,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자라나기 때문에 그 스크래치의 하얀 부분이 메꿔집니다. 그래서 스크래치의 그 효용 기간이 한 일주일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머리가 삐져 올라오겠죠. 머리가 자라면서 금방 그 부분이 메꿔지기 때문에 그 유지 기간이 굉장히 짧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요, 이 삐져 올라오면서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삐져 올라오는 길이가 길어지면서 이게 눈에 확 드러나 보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가르마를 탔을 때 그 부분 때문에 좀 보기가 안 좋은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. 자, 이 두 번째 단점은요, 어떻게 보면 되게 치명적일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내가 어느 정도 주기를 두고 이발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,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한테 오시는 고객분들한테는 무조건 스크래치를 권유하기보다는 이분의 이발 주기가 어느 정도 되는가를 제가 좀 판단을 하고 권해드리는 편인데요.
어, 이발 주기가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안에 이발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스크래치를 넣는 거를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. 훨씬 깔끔하고 그 스타일이 굉장히 오래 유지가 되거든요. 자, 그런데 이발 주기가 한 달 이상, 사 주에서 오 주 이상 넘어가시는 분들은 스크래치를 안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큰 단점이 이 삐져 올라오는 부분, 한 달에서 한 달 반 이상 자라면요, 머리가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자랍니다. 그럼 그 부분이 삐져 올라오기 때문에 가르마를 탔을 경우에 굉장히 보기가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주기가 기신 분들은 어, 스크래치를 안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, 이 좀 튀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스크래치를 좀 두껍게 넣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너무 두껍게 넣으면요, 그 부분이 자라면서 또 이렇게 넓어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삐져 올라온 부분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도 되게 보기가 이상해집니다. 그래서 너무 넓게 넣지 마시고 적당하게 좀 얇게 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 스크래치가 빨리 좀 없-, 메꿔지더라도 좀 얇게 넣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그래도 선명하게는 보여야 되겠죠. 자, 헤어스타일이 짧고 스크래치를 넣어야 되는 스타일을 하고 있고 이발 주기도 굉장히 짧음에도 불구하고 이 스크래치를 넣는 게 좀 부담스럽거나 고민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거든요. 자, 그런 분들은요, 너무 한 번에 빡 넣지 마시고요. 그냥 요 앞부분 있잖아요. 요, 요 앞부분 한 이, 삼, 이, 삼 센티미터만 앞부분만 똑 따도 이 스크래치 라인이 딱 자국이 남기 때문에 그 부분만 따도 초반에 굉장히 보기가 좋거든요. 한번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십시오. 해보시고 어, 괜찮다 싶으시면 그 다음 이발, 또 그 다음 이발 하실 때 전체적으로 넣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렇게 좀 적응을 해 나가시는 그런 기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스크래치를 넣는 스타일이라고 해서 무조건 넣기보다는 본인의 이발 주기에 따라서 한번 잘 결정을 해보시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적응 기간을 앞머리만 똑 따가지고 적응 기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고요. 머리에다가 막 난도질하는 그런 스크래치가 아니니까요. 그렇게 과하지가 않습니다. 도전해 보십시오. 아셨죠? 오늘은 이, 이 스크래치를 넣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스크래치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스크래치를 넣으면 분명히 이쁘고 멋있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장단점이 있으니까 꼭 그 부분 확인해 보시고 본인의 이발 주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자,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백년이발사였습니다.